자동차 운송 부문 금상, 독일 자동차 전문지 전기차 비교평가 일 위, 디지털 상호작용 부문 finalist. 제가 지금 말한 화려한 수상 내역은 과연 어느 차 이야기일까요? 바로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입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아이오닉 파이브의 계약자분들의 속은 타들어가고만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대기가 많이 밀려 출고 기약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내년 전기차 보조금을 축소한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으니 정말 답답한 상황인데요. 오늘은 아이오닉 파이브의 출고 대기 상황을 생생하게 알아보고 현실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를 가장 빠르게 출고받을 수 있는 소중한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릴 예정이니 영상 재밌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대자동차는 독일 언론이 최근 실시한 크로스오버 전기차 삼 개 차종 비교 평가에서 비엠더블유, 아우디 모델과 경쟁하여 전기차 비교평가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 삼 대 디자인 시상식인 이천이십일 아이디이에이 디자인상에서 금상의 영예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뛰어난 디자인과 성능 덕분에 아이오닉 파이브의 판매 실적 또한 엄청난데요. 우리나라는 지난 오 개월 누적 판매 대수 일만 이천 대를 기록하고 뛰어난 상품성으로 이천이십일 년 단일 차종은 처음으로 전기차 일만 대 판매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최근 호주에서는 아이오닉 파이브의 사전 예약을 개시하고 두 시간 만에 초기 물량 이백사십 대가 모두 계약되었다고 합니다. 과연 아이오닉 파이브의 어떠한 매력이 수많은 전기차 홍수 속에서도 이런 엄청난 인기를 얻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완성도 높은 디자인과 넓은 실내 공간, 긴 주행 가능 거리 및 초급속 충전과 요즘 엄청난 인기인 브이투엘, 히트 펌프 등을 지원하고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디자인은 정교하게 재단된 면과 그 위를 가로지르는 예리한 선으로 군더더기 없는 모양새를 자랑하며 실내는 무려 삼천 밀리미터에 달하는 긴 휠베이스로 넓고 쾌적한 거주성을 자랑합니다. 배터리 또한 우수한 편입니다. 완전 충전으로 갈 수 있는 거리는 롱 레인지 기준 최대 사백이십구 킬로미터이며 스탠다드 트림은 최대 삼백삼십육 킬로미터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저가 전기차 모델에는 없는 히트 펌프가 있는 것도 특징인데요. 히트 펌프 시스템은 겨울철 주행 가능 거리를 높여주고 구동 모터와 함께 전장 부품에서 발생하는 폐열을 실내 난방에 활용해 배터리 전력 소모를 줄여줍니다. 전기차에서 빠지면 안 되는 최애 아이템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충전된 전력을 활용하는 브이투엘도 없어서는 안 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차량 내외부로 이백이십 볼트를 공급해줘서 다양한 환경에서 가전제품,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 차박 열풍과 더불어 브이투엘은 아이오닉 파이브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아이오닉 파이브를 계약한 우리 예비 오너분들은 아이오닉 파이브와 함께 꽃길만 걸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치가 않습니다. 바로 아이오닉 파이브의 출고가 줄줄이 밀려 있어 차를 언제 받을 수 있을지 기약조차 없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올 한 해 전 세계를 강타하여 모든 자동차 업계가 타격을 받고 있는 반도체 수급 이슈 때문인데요. 상대적으로 내연기관 차량 대비 전기차는 반도체를 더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출고 대기 기간은 더욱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늦게 받는 것도 서러운데 더 큰 문제는 바로 전기차 보조금입니다. 현재 서울시의 경우 보조금을 지급 가능한 전기차 대수가 천 대밖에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는 조만간 소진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일 일이죠. 환경부에 따르면 내년 친환경차 보조금 관련 예산 및 전기차 관련 예산을 대폭 늘릴 것이며 친환경차 목표 보급 대수도 올해부터 두 배 늘어난 이십삼만 대로 설정했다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전기차 보조금도 늘어나야겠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내년 전기차 국고 보조금은 올해 칠백만 원보다 무려 백만 원이나 줄어든 육백만 원에 책정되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국고 보조금이 축소된 만큼 지자체가 지원하는 보조금도 줄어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를 들어 서울시의 경우 지난해 최대 사백오십만 원을 지급했으나 올해 유월까지는 사백만 원을, 칠월부터는 이백만 원으로 줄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내년은 여기서 더 줄어들 수도 있겠네요. 이러한 답답한 상황에 가장 억울한 사람들은 바로 올해 일찍 전기차를 예약했으나 올해 말에 출고될지 내년에 출고될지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는 우리 예비 오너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아이오닉 파이브 커뮤니티에서 아이오닉 파이브를 계약한 예비 오너분들의 현재 상황은 어떨까요? 정말 심각했는데요. 특히 사륜의 경우 이륜 대비 모터가 추가되는 등 부품을 많이 소모하고 선호도도 높아 이륜 대비 더욱 대기 시간이 길다고 합니다. 한 예비 오너분은 올해 이월 이십오일 열 시에 사륜을 빠르게 계약했지만 아직 소식조차 없다고 합니다. 심지어 담당 카마스터가 올해는 포기하고 맘 편히 내년을 기다리라고 했다고 합니다. 요즘 분위기는 사륜은 영업사원분들이 아예 취급조차 안 하려 하고 이륜 구매를 추천한다고 하네요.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럼 현실적으로 아이오닉 파이브를 빠르게 출고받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부지런하고 열정적인 카마스터를 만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취소차를 노리는 것인데요. 개인 사유로 인수하지 못한 방금 생산 완료된 차량을 운이 좋으면 하루 만에 출고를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때 카마스터의 노력과 끈질긴 인내가 필요한데요. 여러분도 명심하셔야 할 점은 카마스터에게 무조건 인수할 것이라는 확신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카마스터가 계약자를 믿고 취소 차량을 우선순위로 빼올 수 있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빨리 출고받기 위해서 현 상황을 깨끗이 인정하고 사륜을 깔끔하게 포기하면 됩니다. 이륜은 사륜 대비 토크가 조금 부족하고 빗길 안정성이 떨어진다고는 하지만 실생활에서 크게 불편한 점은 별로 없습니다. 저도 후륜 이륜 모델을 사용 중인데요. 폭우에도 빗길 거뜬히 올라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물론 눈이 많이 온다면 그땐 차를 놓고 맘 편히 대중교통을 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때는 아무리 사륜이라 해도 윈터 타이어를 장착하지 않으면 잘못하면 신차 출고하자마자 폐차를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다른 카마스터를 통해 다른 옵션에 계약을 걸어놓는 것입니다. 지금 출고 순서가 꼭 계약 순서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옵션에 따라 생산 순서가 크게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물론 취소차도 그렇고요. 따라서 다른 옵션을 선택해서 다른 카마스터에게 예약을 동시에 걸어 놓으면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습니다. 물론 계약 취소금은 돌려주니 이 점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 방법은 아이오닉 파이브 커뮤니티나 카페에 출고 취소글을 빠르게 캐치하는 것입니다. 종종 다양한 사유로 취소하겠다는 글을 올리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때 빠르게 알림톡을 걸어 놓아서 글을 올리신 분께 빠르게 연락드려 관련 정보를 얻는다면 운이 좋다면 다른 분들보다 더 빠르게 출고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오닉 파이브의 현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아이오닉 파이브를 출고 받으셨나요? 받으셨다면 언제 계약을 하셨고 어떤 옵션을 선택하셨나요? 혹 받지 못하셨다면 출고 계획은 언제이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아이오닉 파이브 및 보다 재밌는 전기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